오, 대박.
머리 두 개나 잡, 잡아줬네.
와.
와,
머리 두 개, 참치머리 두 개.
돈 많이 나갈 것 같은데 큰일 났다.
응? 형 다시 머리 갖다 드려.
지인찬스.
어? 아 그래.
와.
맛있다. 먹어봤어요?
내가 좋아하는 소고기 맛 참치가 잔뜩 있어.
이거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. 귀가 주무시니 맛있어.
정말 행복해요.
어, 그 오돌뼈 먹는 느낌이야.
응. 이거 여기다 찍어 먹는 거야?
음.
아니 아니야.
편한 대로, 편한 대로.
네.
음.
기도해, 형.
오돌뼈 같아.
음.
어우.
여기다가 성게알 소스.
못 먹겠다 이거. 어. 맛은 내가 원래 이거 좋아하는데 얘가 아까는 못 먹겠더라.
어, 대박 맛있어.
잘 먹는다.
아, 진짜 황홀하다. 황홀해. 이건 뭐예요? 저는 양파인 줄 알았는데 이거 뭐예요?
일 킬로그램씩 먹어.
코, 코, 코.
코.
일 킬로그램 오 인분이야.
요즘 오돌오돌한 식감 좋아하는데
아니 요즘엔 안 먹어. 내가 돈 없는 거 알고 많이 안 먹더라고.
정신이, 정신이 막 황홀하네요. 너무 맛있어가지고.
어.
와, 이거 진정한 미술이다.
나는 뭐 많이 먹어야 이 인분 먹는 거고 삼겹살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야.
정, 막 황홀해. 황홀한 미술.
나 참치 좋아하는 사람들은 난 그런 사람도 있어.
음.
자기 한 십만 원 이상 낼 테니까 자기만 초대해달라고 하는 그런 사람도 있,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참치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럴 것 같아.
음.
근데 회비 뭐 오만 원 이상 하면 비싸잖아요, 사실.
아, 근데 이, 이런 질에 오만 원이면 완전 거저죠.
그러니까 아시는 분은 아, 아는 거지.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
음, 오만 원 내도 이거 몇 장 주다가 안 줘. 음.
냉동 참치 주지. 딴 데는.
이거 냉동 아니에요?
냉동이 냉동인데 해동을 잘했지. <laughs> 이거 어떻게 생으로는 못 갖고 오죠.
무서우죠?
아니 요즘에는 있잖아요.
어, 진짜 황홀하다.
그 바두리 해갖고 새끼를 키우는 게 있어서 요즘에 생참치가 있다 그러더라.
맛이 사실
그래?
어.
이게 원래 쇠고기 맛이 나는데 더 맛있고
바두리로 이렇게 키운 작은 거를 넣어놓고 키워갖고 크게 만들어갖고 생고기를 먹는다더라고요.
진짜 최상급이다, 최상급.
생참치.
얘들 이렇게 성게 알에, 성게알 소스에다 찍어 먹으니까
근데 맛있다 없어.
사람은 잘 몰랐는데 바로 잡은 거.
아우, 이 정력이 좋은 성게알 소스.
응, 그런 거야.
오늘 아까 저는 두 접시 먹었어요.
숙성을 해야지. 아, 이걸로 그 호떡밥 이런 거는 맛있을 것 같은데 비싸서 안 먹겠죠?
아, 너무 맛있어.
그렇게 안 하겠죠?
어, 이렇게 먹을 때는 태어나길 잘한 것 같아요. 태어나길 너무 잘했어. 너무 맛있어.
생각나다 이거.
와,
어, 그러니까.
또 맛이 황홀하다.
음.
이것도 되게 고급인데 일단 이거부터 먹고.
이거 아니야. 이게 맛있는 거야. 피 많은 거.
형 이거 이따 머리는 가져와서 찜을 해주시는 거예요?
저기 살이 있네.
찜이 또 별미라고 하시네.
응?
아,
뭐야?
진짜 엔돌핀이 진짜 퍽퍽 도네. 너무 맛있다.
못 먹는 거 찔러려고 먹는 건데, 지금.
와, 진짜 맛있다.
<laughs>
근데 기분 탓인지 저번 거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
이건 일반 참치고 육회가
원래 머리는 커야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, 친구가.
와. 머리 엄청 커.
조금면 약간 유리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
아, 또 그래?
음, 그때보다, 그, 그때보다 훨씬 큰 것 같아요.
어, 대가리는 커야 돼. 내 신경 좀 써달라 두 개나 잡은 거야.
와, 대박.
사람 근데 두 배 아니에요?
대포 까야지. 먼저 도망가자니.
어, 대포를 까네.
와. 진짜 맛이 아름답다고 할 수 있으면 진짜 맛이 너무 아름답다. 와.
아무리 맛있어도 술 먹으면 많이 안
예. 아, 그건 그래요.
정말 이거 태어나기 잘한 것 같아.
어, 한 잔씩 하세요.
아.
맛있게 드세요.
어, 근데 나도
아, 맛있네요.
나 술 좀 주세요.
시청자들 다 모르시네.
광주님.
처음 왔구나. 음. 그때
아, 예.
진짜 맛있다.
늦게 와서.
아.
근데 맛이 이게 다 다른 게 느껴져요?
진짜 맛있다.
네, 이거 씹을 때.
아니, 그냥
그러니까 그거 똑같잖아요.
전체적으로 씹을 때, 먹을 때, 삼킬 때, 와, 식감이
그 연어 먹을 때랑 뭐 광어 먹을 때 다른 그런 느낌인 거지. 미세한 것까지는 모르겠고.
이거까지 찍어 먹으니까,
아, 그래요?
아, 이거 먹지 않으면 저는 절대 알 수 없어요. 근데 왜 이거는 시판을 안 해요?
시판하면 비싸게 받, 받아야 되잖아요.
음,
전 친구니까 더 올리면 나 때리니까.
음.
아, 저 손도 많이 간다며.
아, 아, 진짜 맛있다.
맛.
진짜, 진짜
그러니까 뭐 다니.
그래서 늦게 나온 거야.
먹을게요. 이제 좀 그만 두고 먹어야겠어요.
내가 아까 그때 얘 그때부터 용, 용만 사진 불어내 이거.
어, 이거는 사진 다 찍었으니까 이거 갖다가 이제 찜해 온다고.
나 삼 주 전에 술 먹고 여기서 술 먹고 여기서 자고 왔어.
응. 진짜?
어, 내 친구 이경래, 이경래 알지?
아유. 아, 아.
여기서 자고. 내 입동 갔어 둘 다.
진짜?
어. 나 여기서 자고.
근데 이게 원래 파는 건 아니죠, 여기서?
메뉴 있는 건 아니야.
퍽퍽살은 김에다 싸 먹고 이런 거 그냥 생으로 먹으면
이방울 친게 벌써 한 사 년 됐는데 왜, 왜 치게 됐냐면 이 카페에 가입해서 어 친구 보고 나 이러는 카페 가입했어.
코, 코 못 열어줘.
나, 나 니네 가입해서 번호 쳤는데 일석이조 아니야? 그리고 그 친구야.
아.
어. 근데 처음에 민폐였어. 왜냐면 웨이팅이 없, 지금은 없지만 예전에는 웨이팅이
오나 봐 내가 빨개졌죠.
아니야.
오빠 어저께 많이 먹어서 그래요.
근데 얼굴 검해갖고 빨간지 모르겠네.
어제 마셔 또 마셔서 그래요.
까만색이든 빨간색처럼 보일 때가 있거든.
배부른데? 근데 여기, 아, 여기
나 지금 눈이 안 보여서
조명 때문에
앞으로 가봐.
사장님하고 아는 분이어서 절대 따로는
오빠 엄청 빨개 지금.
그지?
어, 올라왔어 엄청.
못 먹어요. 이거는 초밥집인데, 와, 이거
맞죠? 오빠 하얘. 오빠 하얘.
이러다 자.
작년에 먹고 처음 먹나? 저는 당뇨가 있기 때문에 회만 먹을게요.
오빠 이따 대리 불러서 가는 거예요?
아니 뭐 동생 집 있거나
이거는
동생 여기, 여기서 좀
저기
안 먹을게요.
거리죠?
선물이래요, 선물.
아니면 성남에 가면 친구 집도 있으니까.
아, 진짜? 아니면 여기 나.
이건 머리찜.
아니 이제 사이사이 사이만
아, 그 감자탕 먹듯이 떼 먹는 거?
머리찜.
있어. 정말 맛있어.
이걸, 이게 최고로 맛있다는데 얼마 맛있는지 한번 먹어볼까요?
어. 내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거든.
아유, 한 개씩 먹읍시다.
일단 한번 먹, 맛을 봐서 얼마나 맛있는지. 먹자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은데.
탕수육에 갈비 양념 넣는 찜이래.
어, 짭짤하니 간장.
이게, 이게 대가리가 커갖고 세 개나 나오네.
어우, 맛있어.
아.
팔아먹어야지.
맛있네.
여기 먹으면 이거는 이제
맛있어.
어, 어때?
문어살이고.
맛있죠?
나는, 나는 이렇게
근데 이거는 이런 거 먹어야 돼.
이게 살은 많,
부들부들한 게 맛있어.
이런 거 더 좋아해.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.
많지가 않아요. 원래 의외로.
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.
아, 스키다시가 끊임없이 나오네요.
들어가는데 하나씩 먹어줘. 예.
성게, 성게알 소스 저는 세 접시 먹었어요.
세주 먹었어요?
네. 정력이 좋다는데
어, 이 차 온대?
전 여잔데. <clears throat>